오늘 새벽 영국 에미레이츠 스타디움에서 열린 챔스리그 팔 강 일 차전 뮌헨과 아스널 경기는 이 대 이로 비겼습니다. 같은 시각 스페인에서 열린 맨시티와 레알마드리드와의 경기는 난타전 끝에 삼 대 삼으로 비겼습니다. 아스널과 뮌헨과의 경기를 지켜본 토트넘 팬들은 놀랍게도 다이어의 황당한 수비와 케인의 부진에 고마워할 판입니다. 다이어의 뒷짐진 수비가 아스널의 득점으로 이어지면서 다이어가 도와준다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만에 하나 가능성 때문에 아스널이 분데스리가의 바이에른 뮌헨을 이겨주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경기는 극단 이슬람 무장단체의 테러 위협이 있었기 때문에 엄청난 숫자의 경찰 동원과 철저한 보안점검이 이루어진 상황이었습니다. 김민재는 교체 선수 명단에 이름을 올리고 벤치에 앉았으나 경기가 끝날 때까지 그라운드를 밟지는 못했습니다. 최근 리그에서 벤치를 지킨 김민재는 직전 경기인 이십팔 라운드 하이덴하임전에 모처럼 선발 출전했지만 승격팀인 상대에 이 대 삼으로 지는데 빌미가 되는 장면을 노출했기 때문입니다. 아스널 홈구장에서 열린 뮌헨과의 일 차전은 토트넘 조롱 응원가가 계속 흘러나왔습니다. 경기 내내 아스널 팬들은 다이어 쓰레기 같은 응원가를 불렀고 케인에 대해서는 쉬지도 않고 야유를 보냈습니다. 아스널 팬들은 경기가 끝난 뒤에도 케인의 인터뷰를 기다려서 발언 내내 조롱하는 응원가를 크게 불렀습니다. 오로지 케인의 인터뷰 중계에 토트넘과 케인을 비난하는 노래를 보내자는 목표로 끝까지 기다려 결국 노래를 불렀던 것입니다. 케인도 아스널 팬들이 나에 대해 부드러운 존경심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한다라며 경기 내내 괴롭힌 아스널 팬들에게 응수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오늘 밤 뮌헨 팬들만 이 경기를 지켜본 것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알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토트넘의 팬들이 아스널을 이겨주기를 기대하고 있다는 것을 의식한 발언입니다. 아스널 팬들은 독일의 바이에른 뮌헨과의 중요한 맞대결인데도 오로지 케인과 다이어 비난에 집중했습니다. 케인이 가장 위험하다는 지적도 있지만 두 선수 모두 토트넘 출신이기 때문입니다. 뮌헨은 케인의 아스널 상대 득점력에 크게 기대를 했습니다. 이날 경기 전까지 분데스리가에서 서른두 골 구 도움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케인은 챔스리그에서도 여섯 골 삼 도움을 기록 중입니다. 뮌헨은 전반 십이 분 오른쪽 페널티 지역에서 아스널의 사카에게 왼발 감아차기 슛을 허용해 먼저 실점했습니다. 외데가르드 패스가 사카에게 갔고 사카는 화이트에게 내주고 중앙으로 침투해 들어갔습니다. 공을 받은 화이트는 바로 사카에게 패스를 했고 사카는 지체하지 않고 슈팅을 했던 것입니다. 당시 뮌헨의 수비수 다이어가 충분히 적극적으로 압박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도 뒷짐을 지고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중계를 하던 해설자와 뮌헨 축구 팬들이 일제히 방관 수비라고 경악한 상황이었습니다. 육 분 후 뮌헨은 전방 압박을 통해 상대 수비진의 패스 실수를 유발하고 동점을 만들면서 추격에 성공했습니다. 전반 삼십이 분에는 르로이 사네가 얻어낸 페널티킥을 해리케인이 마무리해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뮌헨은 후반 삼십일 분 페널티 지역 정면에서 레안드로 트로사르에게 오른발 논스톱 슈팅을 내주고 동점을 허용했습니다. 무승부로 끝난 뮌헨과 아스널의 경기는 몇 번의 비디오 판독과 오심 논쟁으로 경기 후에도 여전히 시끄럽습니다.
심판의 경기 재개 휘슬이 울린 상황에서 마갈량이스가 손으로 공을 잡는 황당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아스널 골키퍼 다비드 라야가 수비수 가브리엘 마갈량이스에게 패스를 해주었는데 갑자기 공을 받은 마갈량이스가 손으로 공을 잡아서 세워놓은 것입니다. 페널티박스 안에서 있었던 반칙이기 때문에 당장 페널티킥을 줘야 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당시 케인이 바로 보고 즉시 주심에게 항의를 했는데 주심이 어린 선수의 실수이다, 그냥 넘어가자라고 무시한 것입니다. 마갈량이스는 천구백구십칠 년생 만 이십육 세의 베테랑 수비수입니다. 이런 중요한 경기에 이십육 세는 어린 선수이다, 그럴 수도 있지라고 페널티킥을 주지 않은 것입니다. 경기 후 뮌헨의 투헬 감독은 주심의 판정에 대해 어린 선수의 실수라고 한 답변은 충격적이다라고 비난했습니다. 아스널에게도 아쉬운 장면이 있었습니다. 후반 구 분 케인은 마갈량이스와의 공중볼 경합 장면에서 팔꿈치로 얼굴을 쳤습니다. 가브리엘은 쓰러졌고 퇴장 여부가 주목을 모았지만 주심과 비디오 판독실 모두 퇴장은 아니라는 의견을 냈습니다. 아스널 팬들은 에스엔에스에 케인과 주심에 대한 비난을 쏟아내면서 왜 레드카드가 아닌지 이해가 안 된다라고 분노하고 있습니다. 케인은 토트넘에서 평생 이런 식으로 커리어를 쌓아왔다부터 아스널이 지금 토트넘과 싸우고 있는 것으로 착각했다라는 식으로 토트넘을 비난하는 지적이 대부분입니다. 후반 추가 시간 오 분에는 페널티 박스 안에서 사카가 노이어 골키퍼에게 걸려 넘어졌지만 주심은 페널티킥이 아니라고 판정을 내렸습니다. 비디오 판독 이후에도 판정은 그대로 유지되었습니다. 아스널이 홈구장에서 뮌헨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지 못하면서 며칠 후에 뮌헨 홈구장에서의 경기가 부담스럽게 되었습니다. 기대는 아스널이 무조건 크게 승리를 하고 독일로 건너가서 무승부나 최소 실점 경기를 펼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토트넘도 이런 그림으로 아스널이 뮌헨을 이겨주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다음 시즌 챔스리그 진출 티켓을 확보하기 위해 만에 하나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토트넘이 아직 사 위를 장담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특히 토트넘은 남은 경기에서 우승 경쟁을 하고 있는 아스널, 리버풀, 맨시티와의 맞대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만에 하나 일격을 당해 토트넘이 사 위 밖으로 밀려나도 티켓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유럽 축구연맹은 다음 시즌부터 유씨엘 운영 방식을 변경해 참가팀을 삼십이 팀에서 삼십육 팀으로 확대했기 때문입니다. 늘어난 네 장의 티켓 중 두 장이 직전 시즌 유럽 대항전에서 가장 좋은 성적을 낸 리그에게 부여됩니다. 즉 프리미어리그 구단들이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유럽 대항전에서 좋은 성적을 낸 상위 두 개 리그에 포함된다면 리그 오 위까지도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 유씨엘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이번 시즌 각 리그의 유럽 대항전 성적을 종합해보면 이탈리아 세리에이가 일 위, 독일 분데스리가가 이 위, 이피엘가 삼 위입니다.
세리에가 전체 일 위를 할 가능성이 높은 가운데 분데스리가와 이피엘의 경쟁이 벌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분데스리가 팀 중에 남아있는 팀은 바이에른, 도르트문트, 레버쿠젠입니다. 레버쿠젠의 기세가 무서운 지금 레버쿠젠이 웨스트햄을 탈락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웨스트햄의 탈락은 곧 분데스리가의 점수 상승을 의미합니다. 도르트문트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만나기에 이피엘 입장에서는 탈락시킬 방법이 없습니다. 프리미어리그의 포인트 상승을 위해서는 아스널이 바이에른을 탈락시키는 것입니다. 따라서 토트넘도 혹시 오 위로 마감할 수 있기 때문에 아스널을 잠시라도 응원해야 할 판입니다. 현재 프리미어리그 팀은 아스널, 맨시티, 리버풀, 웨스트햄, 에스턴빌라가 유럽 대항전에 남아있습니다. 아스널, 맨시티, 리버풀, 빌라가 유럽 대항전 사 강에 나란히 진출한다면 프리미어리그는 리그 점수에서 분데스리가를 넘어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간절한 기대는 에스턴빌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스널과 뮌헨과의 이 차전은 독일 뮌헨에서 사월 십팔일 네 시에 열립니다. 아스널은 십오일 영 시 삼십 분 에스턴빌라와의 홈경기 이후 독일까지 날아가기 때문에 쉽지 않은 일정입니다. 뮌헨과의 이 차전을 치르고 아스널은 삼 일 후 이십일일 울버햄튼 원정을 떠나고 삼 일 후 이십사일 첼시와의 홈경기, 사 일 후 정말 중요한 경기인 토트넘 원정 경기가 이십팔일에 진행됩니다. 아스널은 단 한 경기도 패하는 순간 리그 우승은 물 건너가게 될 판입니다. 결국 토트넘 원정 경기에 모든 초점을 맞추고 승리를 기대해야 합니다. 물론 토트넘은 지친 아스널을 상대로 대승을 장담하고 있습니다. 아스널전 승리로 챔스리그 진출을 확정지겠다는 목표입니다. 시즌 막바지 가슴 뛰고 기대되는 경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열 골 십 도움과 득점왕과 도움왕 동시 획득까지 기원하는 쫄깃한 시간들입니다. 대한민국 청년 손흥민 파이팅입니다.